매일 40분씩, 매일은 아니고 달려볼 예정입니다. 그 운동장에서 달려볼 건데 잘 되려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현재 시각 10시 4분. 여기는 한 대학교 운동장입니다. 운동하는 사람이 많이 있어요. 10시 5분이니까 10시 45분까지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할까? 벌써 말이 안 나오네. 아, 벌써 배 아픈데? 두 바퀴차, 세 바퀴, 이제 못 뛰겠다. 8분 뛰었네. 32분을 이렇게 뛰어야 되는데 쉽지 않네. 아, 여기 애들 뛰는 거 보면 대단하네. 뛸 수 있을 것 같은데 퍼질 것 같아. 첫날 거 그러니까 네 바퀴째인데 한 바퀴는 걸었어요. 운동장에 뛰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네요. 아, 몇 바퀴지? 다섯 바퀴인가? 아, 이제 기억도 안 난다. 이번에는 한 바퀴 뛰고 안 뛰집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40분. 오늘 첫 뛰는 거는 목표는 채워야 되겠어요. 여섯 바퀴 너무 힘듭니다. 이제 또 뛰어볼까? 하, 진짜 힘들다. 일곱 바퀴 못 뛰어, 못 뛰어. 겁나 빨리 뛰었어. 아홉 바퀴인가? 10바퀴, 11바퀴, 12바퀴. 마지막 바퀴가 될 것 같은데 뛰어야 될 것 같아요. 뛰어. 갓! 현재 시간 10시 45분. 40분 완주했습니다. 첫날인데 뿌듯합니다. 성공! 이제 좀 숨 좀 골라졌네요. 너무 무리하면 또 다음날 안 할 것 같아서 그런 생각이 드니까 일단 오늘 챌린지 종료. 오늘 시간 7시 54분. 오늘도 뛰러 왔습니다. 오늘은 웨어러블을 차고 왔어요. 어제 14바퀴인가? 오늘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낮이니까 사람이 좀 더 많네요. 사람이 더 많긴 한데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심박수 체크하려고 일부러 스마트워치 들고 왔는데 한 140에서 180 사이로 뛰는 게 좋다 해서 그 심박수에 맞춰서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달려보겠습니다. 3번 레인 정도에 뛰니까 한 400m 딱 나오는 것 같은데 2, 3번 레인에 뛰면 4번 레인으로 금방 도니까 조금 더 많이 나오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매일매일 전날보다 조금 더 1m라도 10m라도 전날보다 더 나은 걸로 해보겠습니다. 금방 이때까지 심박수가 한 160 이상, 160에서 170 왔다 갔다 하던데 지금 좀 그러니까 146까지 떨어지네요. 그래도 어제는 두 바퀴 뛰는데 오늘은 천천히 뛰어서 그런가 네 바퀴까지 뛰었네요. 일단 계속 도전해 보겠습니다. 어저께는 워치 안 차고 돌았었는데요. 바퀴를 잘못 센 것 같아요. 지금 그래도 많이 안 멈추고 뛰는데 7바퀴 뛰는데 25분 지났네요. 어제 13바퀴 뭐 그리 뛴 것 같은데 힘들어서 정신줄을 놨나 봐요. <laughs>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어요. 몇 바퀴 뛰는지. 어제보다 좀 피로도가 다리가 근육통이 있네요. 근육통이. 그래서 더 많이 안 뛰어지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이제 10바퀴 돌았는데 37분 46초. 이제 한 바퀴 남았네요. 시간이. 한번 전력 질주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틀차 달린 거리 시간 인증. 러닝 마치고 집에 가는 길인데요. 성취감은 있습니다. 확실히 성취감은 있는데 다리가 마비가 될 것 같아요. 너무 무리하면 아파서 또 병 몸살 나면 또 운동 못 하는데 개운하긴 한데 뭔가 아직 잡생각은 안 납니다. 너무 힘이 들어서. 확실한 건 너무 힘이 드니까 잡생각할 틈이 없어. 오늘 한 게 심박수를 140에서 180 사이만 유지한 것 같아요. 제가 40분 동안 풀로 다 뛰지를 못하니까 그냥 제가 그냥 제 페이스대로 뛰니까 심박수가 한 170 이 정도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더 빨리 뛰면 어지럽고 금방 지치고 계속 이렇게 되던데, 그래가지고 힘들면 다시 걷고 다시 심박수가 140 되면 다시 뛰고 뭐 이렇게 반복을 했는데, 어제는 완전 호흡이 다 돌아올 때까지 해가지고 했었는데 오늘은 140에서 계속 뛰니까 이제 숨이 탁 급한 것만 멈추니까 달리고 이러니까 더 속도가 안 나는 것 같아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인터뷰하겠습니다. 오늘도 왔습니다. 시간이 6시 24분, 25분 되면 바로 달려보겠습니다. 낮인데도 운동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네요. 오늘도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매일매일 자세를 교정하면서 뛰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분당 걸음수를 초보 기준으로 맞춰서 180K 터런스인가 그걸 맞춰보려고 하고 있어요. 메트로놈으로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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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맞춰가지고 한번 뛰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틀 하니까 무릎이 그리 아픈 건 아닌데 오래 하면 아플 것 같아가지고 현재 4바퀴 한 번도 안 멈추고 달리고는 있어. 촬영을 안 해서 좀 그런 것도 있고 천천히 달리는 것도 있고 잘하고 있어. 지금 한 번도 안 쉬고 26분째 안 보이네. 뛰고 있는데요. 말을 하니까 또 힘드네. 페이스대로 메트로놈 계속 맞춰서 다리 템포를 최대한 맞춰보고 하고 있는데 이제 좀 고비인 것 같아요. 평균 심장 박동수가 한 150, 155, 많이 올라갈 때는 165까지 올라가네요. 하여튼 이대로 계속 뛰어보니까 조금 더 기록이 낫네요. 현재 시간 32분 딱 돌았는데 9바퀴 안 멈추고 뛰었어요. 확실히 속도 조절하니까 좀 더 뛰네요. 이렇게 점점점 가보아를 걸어봐야 되겠어요. 처음부터 첫날은 그냥 뛰려고 막 했는데 걷는 시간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뛰고 걷고 뛰고 걷고 좀 무리한 것도 있고, 둘째 날은 페이스 맞추니까 그래도 좀 낫다 싶어가지고 해보았는데 계속 영상도 찾아보고 이래 하다가 폭이 많이 중요하다 해가지고 보폭 최대한 맞춰가지고 180에 맞춰서 한번 뛰어봤어요. 호흡 돌아오면 다시 뛰겠습니다. 4.52km. 맨날 이렇게 뛰다 보면은 체력이 조금씩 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뛸 때는 아무 생각이 안 나요. 4점, 4점, 4점 이것만 넘자. 이것만 넘기면 세컨 윈드 온다는데 계속 그 생각하면서 힘드니까 자꾸 고개가 숙여져 가지고 땅 보게 되겠는데 계속 앞을 보자 앞을 보자 하면서 그러니까 조금 더 도움이 됩니다. 하여튼 러닝 초보, 보통 다 초보겠죠? 지금 시작하려고 보는 사람도 저도 초보니까 난주 체력이 제가 점진적으로 올라간다고 하면은 이 영상이 언젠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4일차입니다. 오늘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며칠 뛰더만 몸무게는 안 재봤는데 살이 좀 빠진 것 같은 느낌이 기분 탓인가? 먹는 양은 똑같은데 빠지고 있지 않을까요? 배부터 좀 빠졌으면 좋겠는데 하여튼 운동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오늘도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시간이 8시 59분 지나고 있고요. 여전히 학교에는 사람이, 이 사람들 때문에 동기부여가 많이 좀 되는 것 같아요. 혼자 뛰려고 하면은 조금 그런 게 있는데 이런 분들 때문에 동기부여가 됩니다. 지금 8시 59분이니까 9시부터 뛰기 시작해서 9시 40분까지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저기서부터 제가 걸어오면서 준비 운동은 조금 했고요. 스트레칭은 다 끝난 상태여서 바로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4일차인데 오늘 비가 오고 비가 소나기가 왔다가 안 왔다가 왔다가 안 왔다가 막 이래 하는데 한번 집중해서 뛰어보겠습니다. 지금 하루 쉬어가지고 근데 잠도 많이 못 잔 게 있어가지고 또 잘 될지 모르겠네요. 한번 컨디션에 따라서 얼마나 차이 나는지도 한번 또 보겠습니다. 아, 이제 네 바퀴인데 비가 옵니다. 비가 많이 오는 상태고 그래도 비가 오니까 근데 좀 시원합니다. 근데 모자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다음에는 모자 준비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앞이 잘 안 보여서 눈이 잘 안 떠지네요. 일단 계속 뛰어보겠습니다. 심박수가 158 정도에서 계속 머물러 있습니다. 아, 비가 이제 그쳤는데 핸드폰이 다 젖었네요. 일단 계속 뛰어보겠습니다. 9시 39분 34초 마지막 인터벌. 40분. 40분 5km 40. 오늘 처음으로 한 번도 안 멈추고 끝까지 같은 스텝으로 뛰어봤습니다. 오늘은 한 번도 안 멈추고, 아, 지금 이거 기록을 못했네. 아, 1분 늦게 눌렀네. 기록이 거리는 더 많이 뛰었으니까 7.35km. 아, 아까 바로 닦았어야 되는데 깊어서 깜빡했네요. 오늘도 5일차 성공. 이제 집에 갑니다. 아, 비 오는 날 달리기 하면 어떨까 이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모자는 필수인 것 같습니다. 걷는 거랑 뛰는 거랑은 좀 틀립니다. 뛰니까 눈에 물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꼭 모자는 챙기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비가 오고 있는데 비가 오늘 뭐 소나기 식으로 왔다 그쳤다 왔다 그쳤다 계속 이리 하네요. 한번 장대비처럼 계속 내릴 때, 계속 많이 내릴 때, 폭우 내릴 때 한번 뛰어보고 싶네요. 마음 먹고 다 젖을 각오로 한번 뛰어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지금 신발은 다 젖었어요. 신발은 무조건 한번 빨 생각하고 <laughs> 달리셔야 됩니다. 그래도 뭔가 더위가 안 오니까 좋아요. 뭔가 열이 머리에서 이렇게 나는데 비 오니까 그게 다 식네요. 근데 아까 중간에 비가 그치니까 또 머리가 열이 올라오더라고요. 힘들던데 갈증도 많이 안 나고, 원래 같았으면 뛰고 나면 지금 목말라 가지고 빨리 가서 물부터 마시려고 하는데 비가 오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목이 마르진 않아요. 뭔가 애기 때 물놀이 하면서 뛰어노는 그런 기분도 들고 종종 비 올 때마다 이제 애용을 할 것 같습니다. 캠핑 가서도 한번 뛰어보고는 싶은데 그거는 그때 가서 한번 기회가 되면 한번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5일차입니다. 9시 47분이네요. 첫 바퀴를 너무 빨리 돌았어요. 1km 보통 때는 7분 다 넘었었는데 6분 35초라고 나오더라고요. 마지막이라서 그런다고 생각하는 건지 오페이스가 나네요. 심박수가 180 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급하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힘드니까 조용히 하겠습니다. 36분 정도 달렸는데요. 솔직히 어제보다 힘듭니다. 처음에 오페이스 한 것도 있는데 날씨가 한몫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35분 뛰고 인터벌로 지금부터 한 바퀴 뛰어야 되는데 중도에 진짜 멈추고 싶었거든요. 포기할 뻔했는데 끝까지 이 악물고 지금 뛰고 있습니다. 20초 인터벌.
40분. 평소에 맨날 꼬린 지점이 운동장 끝이었는데 한 30초 더 뛰었네요. 어제보다 조금 더 뛴 것 같긴 해요. 어제는 비가 온 게 좀 한수였던 것 같습니다. 오버페이스를 해서 그런가 체력이 안 올라옵니다. 그리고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그래도 뭐 뛴 수로 보니까 거의 비슷하긴 합니다. 이 5일 5번 하고 제가 끝나는 게 아니라 한 달, 두 달 더 실력이 좋아지면 뭐 마라톤도 나갈 수 있는 거고 뭐 그런 날이 올지는 모르겠지만 꾸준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도전 1차로 치면은 6일차인데 첫날은 기록이 없었기 때문에 오늘은 기록을 하는 걸로 해서 주 5일차 해서 마무리하는 걸로 해보려고 6일차까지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동사무소 가서 원래는 인바디 측정하고 끝내려고 했었는데 동사무소 직원이 오늘 출장 중이래요. 인바디 측정 못해서 내일 아침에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아침에 인바디는 측정하러 갈 겁니다. 오늘은 준비 운동을 하면서 운동장을 가고 있고요. 오늘은 오버페이스 한번 안 하고 하루 또 쉬었으니까 결과가 어떻게 될지 또 궁금하네요. 좀 문제가 있네요. 11시 5분. 11시 5분에 오니까 대운동장 여기 불이 다 꺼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근데 운동하는 사람들은 보이고요. 운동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부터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근데 조명이 좀 어두울 것 같아서 오늘은 결과만 한번 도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이 너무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 일단 한번 뛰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완료. 현재 시간 11시 48분입니다. 금방 막 다 뛰었고요. 운동장에 한 4-5명 정도 운동하는 사람이 있네요. 오늘은 진짜 오버페이스 하나도 안 하고 처음 1km가 7분 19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속도만 유지하자 해가지고 뛰었는데 7분 15초, 7분 14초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똑같이 완주할 때까지 했거든요. 그리고 마지막 바퀴는 좀 더 빠르게 뛰었어요. 확실하게 좀 계획을 세우고 접근을 하니까 조금 더 키로수도 잘 나오고 속도도 잘 나오고 확실히 하네요. 제가 맨날 요즘에 달리기를 하면서 유튜브 보고 좀 강의도 보고 이렇게 하면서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부상의 위험도 줄일 수 있고 준비 운동 확실히 해가지고 꼭 하셔야 안 다치니까 많이 좀 보시고 배우시고 좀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도 처음에 할 때 아, 이거 계속 하다가 무릎 아프겠는데 싶어갖고 무릎 안 아픈 방법에 대해서 이제 보다가 그걸 보고 배우고 지금까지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해보니까 속도는 확실히 많이 좋아졌습니다. 결과가 있는 건 5일치니까 이 5일치를 종합해 갖고 한번 내일 후기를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미션 성공! 여기 가서 할 겁니다.
버튼을 꼭 눌리고 있으세요.
일주일 정도 운동하고 체성분 분석 결과로는 드라마틱한 결과를 볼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달렸던 5일차 기록을 이렇게 보시면 저희가 지금 운동 시간은 40분씩 다 동일했고요. 그리고 이거 평균 페이스가 보시면 평균 페이스가 계속 줄어듭니다. 지금 여기는 9분대인데 여기 마지막 때는 7분대까지 줄었죠. 그리고 보시면 평균 심박수를 제가 160 정도에 이게 맞추는 게 그나마 제일 좀 숨도 참을 수 있고 운동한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럼 마지막 날은 더 빨리 뛰어가지고 평균 심박수가 아마 더 많이 올란 걸로 돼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평균 cadence를 제가 제일 많이 신경 썼는데요. 제가 메트로놈처럼 이렇게 똑딱 똑딱 180 bpm으로 제가 이렇게 뛰었던 건데요. 이거를 저는 그렇게 처음에는 그렇게 신경 안 썼는데 뒤에는 한 셋째 날부터는 많이 신경 썼는데도 생각보다 많이 안 오르더라고요. 그리고 제일 마지막 날은 거의 페이스 유지해 가지고 했는데도 174 cadence가 나왔네요. 평균 cadence를 많이 신경 써야 무릎 부상이나 이런 운동에 그런 거에 줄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cadence에서 꼭 유념하시고 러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운동을 하실 때 꼭 준비 운동, 그리고 유튜브에서 저 같은 경우에는 달리기를 계속 하면서 영상을 보면서 무릎 부상이 조금 이게 우려가 되더라고요. 지금은 제가 6일차까지 도전을 한 거지만 이게 앞으로도 스트레스 관리나 마음 관리 같은 게 뭔가 성취감이라는 게 있어 가지고 아주 도움이 되더라고요. 저는 앞으로도 계속 뛸 생각입니다. 뛰는 건 좋은데 여러분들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부상의 위험이 생길 것 같다는 조금 느낌이 있어요. 달리기에 대한 지식을 공부를 같이 하면서 꼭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건강한 러닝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각피디의 5일 도전 끝!